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이성 미니게임입니다. 유후. 저 요즘에 이제 영상 많이 올릴게요. 아, 그래서 오늘 해볼 게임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 해볼 거고요. 이거 악마로 왔습니다. 악마 퇴치. 예. 회오리 잘하죠? 회오리, 회오리. 뭐로? 저 꽤 잘하죠? 당신들이 생각한 것보다, 아니, 당신들이, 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죠? 아니, 더 잘하는 것 같죠? 그렇죠? 좀 그래요. 아, 저 목소리가 요즘에 좀. 일단 올라갑시다. 잼민이입니까? 저 이거 참 처음 하는 겁니다. 짱민이입니까? 잼민이 아닙니까? 아, 이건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니까 이거는, 예, 뭐 아니었어? 아, 망했네, 그러면은. 그리고 형이 그거 160원대 이벤트 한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이제 구독이 줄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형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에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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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죽을 뻔했어요. 어디 있어요? 아! 아! 아. 그래가지고, 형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 이거 잼민이 먹게. 타워가 안 해가지고 답이 응밖에 없는데 말이죠. 니은도 해볼까? 아니야. 그냥 이심이 대해 그냥 하지 말자. 키역키역. 아니, 키역키역이 아니. 에헤헤. 에헷, 에헷. 에헷맨. 하하하. 회오리! 아, 까비. 오늘 떨어지진 않아서 다행이다. 아, 이게 노노가 아닐 것 같단 말이지. 당신은 잼민이입니까? 당신은 잼민이. 저 사람은 뭘로 걱정할까? 응? 이거 갈 거야? 응? 아, 이쪽에 길이 있었네요. 아하, 친구야, 고맙다. 그래, 고맙다. 이 은혜 갚지 않을. 이 은혜 갚을게.
이 은혜 갚아가지고 꼭 내가 실제로 만나면 용돈 팍팍, 아니, 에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지금 목소리를 좀 작게 하고 있는데, 그냥 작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거 잘 못하거든요, 형처럼 좀. 아, 다 와갈 수 있었는데, 제가 못하는 건가요? 아니면 저게 어려운 건가요? 아! 아니요, 방향을 너무 틀었나? 방향을 틀긴 너무 틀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것도 안 돼요. 망했어요. 아, 망게임이에요. 아니, 망게임은 아니고. 잼민 느낌도 갓게임이긴 한데, 갓게임이긴 한데, 간신히 왔어요. 근데 말이죠. 아니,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마가 나, 아, 애매. 이쪽은, 이쪽, 제가 알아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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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쪽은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동 척척 박사 미키마우스. 아, 이쪽이다. 근데 맞췄네요. 와, 레전드. 이제 간다, 간다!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요. 헤헤헤. 아, 이거, 제가 이거 좀, 감자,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아파트먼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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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피했는데 겨우겨우 왔어요. 지금 피가 좀 없거든요? 아. 아. 아이. 아, 이거 빵게임이네. 알고 보니까 이거. 아, 이거.
또 저 뚜두뚜두 하는 것이 좀 저한테는 좀 힘들거든요, 사실. 그래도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도. 그래도 많이 많이 올라왔어요. 예, 예. 애매. 애매, 아. 제가 이거 잘 못해요, 형보다. 제가 형수이니까. 이거 왜 안 돼? 왜 이거 안 돼? 아, 됐다. 나이스. 10초 만에 완성한 것 같지, 왜? 넘어갔나? 자, 저 잼민이 아니고 잼민이 맞습니다. 아. 잼민이 아닌 것도 아니고 잼민이 맞는 것도 아닙니다. 야, 그렇게 가도 돼? 뚜두뚜두. 아! 아, 잠깐만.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이거 형 핸드폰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아, 이거 좀 오래 걸려요. 아! 아, 이거 망게임이야. 아, 그냥 좀 이따가 뚜두두두 좀 형한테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안녕.